안녕하세요. 전액대출로 입주금 없는 현장 소개해드리고 추가 대출까지 알아봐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인천 중구 유동 일 호선 역세권 쓰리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부는 아주 넓은 거실과 대면형 디귿자 주방이 있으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있습니다. 지하주차장 있고 취등록세 오십 퍼센트 지원하는 현장이며 기본 시공과 옵션으로 에어컨 두 대, 각방 공기순환기, 매립등, 엘레베이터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 호선 도원역 도보 팔 분, 초등학교 도보 오 분, 중학교, 고등학교 도보 십 분, 대형마트, 공원, 산책로, 인천IC, 능해IC 이동하기 아주 좋은 현장입니다. 우대 조건으로 사 대 보험 가입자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빠르게 상담과 대출 진행 가능하고 기존에 담보대출 거절 나셨던 분들, 목돈이나 사업자금, 생활자금 필요하신 분들, 소득은 있지만 재직 확인이 어려운 분들, 인부천과 서울 경기도권 모두 알아봐 드리고 있으니 고민만 하지 마시고 영상 하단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